안녕하세요. 오레곤에서 전해드리는 Oregon Mama 오마 도테라 홍안입니다. 이번 주는 마다가스카르 바닐라 오일의 특징 및 활용법에 대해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닐라 향이 들어간 아이스크림, 쿠키, 케이크, 바디 용품, 그리고 심지어 커피까지 정말 많은 곳에 이 달콤한 바닐라 향이 들어가는데요. 이 바닐라 향, 이 오일을 제가 공부를 하면서 알게 된 사실은 시중에 판매되는 90% 이상의 바닐라라고 쓰여진 그 향기가 사실은 자연에서 추출한 게 아닌 인공적으로 만들어진 인공 바닐라 향이라는 거에 굉장히 많이 놀랍고 좀 실망감도 있었는데요. 그만큼 이 바닐라 향을 이런 천연적으로 이 병에 담는다는 것 자체가 많은 사람의 손길이 들어가고 그 타이밍에 맞게끔 일손이 들어갔을 때 이 향기를 이 병에 담아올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두 번째로 가장 비싼 향신료에 속하고요. 이제 첫 번째는 샤프란이라는 그 향신료가 가장 귀한 향신료라고 합니다. 근데 이 바닐라가 두 번째로 귀한 향신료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도테라의 바닐라 오일은요. 일단 A 해서 발향요법이 가능하기 때문에 뚜껑을 열고 향을 맡는 걸로도 너무 좋은데요. 디퓨저에 몇 방울 추가하셔가지고 발향요법으로 쓰시면 좋고요. T topical use로 해서 사용하시는 로션이나 아니면 코코넛 오일 등에 발라서 body에 발라주셔도 너무 좋고요. 그리고 이 제품은 internal로 섭취가 가능한 제품으로 일단 품질로 추출이 되었는데요. 한국 같은 경우는 화장품법에 의해서 들어갔기 때문에 아이 internal 섭취에 대한 안내는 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성분 자체적으로는 섭취가 가능한 품질로 미국 도테라에서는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피부 도포 시에 원액 도포를 해도 비교적 안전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원산지는 이제 마다가스카르이고요. 전 세계에 공급되는 80% 이상의 바닐라 향기를 마다가스카르에서 가지고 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학명은 바닐라 프라니폴리아라는 이 학명의 바닐라를 공급을 하고요. 추출 부위는 바닐라 콩, 추출법은 CO2 용법이라고 해서 초임계 그 방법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른 오일처럼 수증기 증류법으로 추출을 하는 게 아니라 요거는 조금 더 기술력과 가격대가 높은 CO2 용법으로 해서 그 자연에서 나오는 알코올에 이게 녹아서 거기에서 추출한 absolute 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정제 코코넛 오일을 합쳐서 이 병에 담아 놓은 게 이 마다가스카르 바닐라 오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향의 특징은 은은하지만 또 진하고 우리가 생각하는 그 부드러운 달콤한 향, 고향이 특징 되겠습니다. 주요 화학 구조는 우리가 아, 이거 바닐라 향이네 라고 느끼는 그 성분인 바닐린 성분이 주 화학 구조 되겠습니다.
그럼 이 마다가스카르 바닐라는요, 우선은 피부 보습용으로 사용하면 너무 좋은데요. 일단 피부 보습용으로 사용을 하면 피부도 너무 부드럽지만 이 잔향이 달콤하게 남아있기 때문에 얘를 발라놓으면 아이들이나 주변 사람들이 아, 어디서 좋은 향이 나네요 라고 하면서 이렇게 코를 킁킁 거릴 수 있는 그런 선호도가 아주 높은 그런 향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이들도 이 향을 굉장히 좋아해서 목욕 후에 바디 오일이나 hand and body 로션에 이 향을 한 방울씩 해서 전체 바디 마사지로 해주면 쿠키 냄새, 케이크 냄새 하면서 아주 좋은 그 시간을 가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피부 보습과 바디 로션에 추가해서 사용하시면 너무너무 좋은 제품이고요. 또 이 향 자체가 굉장히 사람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은은한 향이기 때문에 족욕이라든지 목욕을 한다든지 요럴 때 물에 두세 방울 떨어뜨려서 그 향을 즐기시면 피로감이라든지 좀 정신적으로 힘들었던 날 이 향이 좀 안정감을 주는데 도움이 된 그런 향입니다. 그리고 개인 향수로도 많이 이 바닐라 오일이 활용이 되는데요. 약간 깍두기처럼 꽃향을 좋아하면 꽃향기 속에 바닐라, 또 시트러스 계열이 좋다면 시트러스 계열의 바닐라, 아니면 좀 나무 향이 좋다면 나무 향기의 바닐라. 그래서 이 바닐라 향이 그 다른 향기들의 그 향을 좀 더 깊이 있고 부드럽게 해주는데 정말 마법과 같은 그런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꽃향기를 좋아하기 때문에 일랑일랑이나 로즈과의 오일들을 사용을 할 때 이 마다가스카르 오일을 3방울에서 5방울 정도 같이 넣어서 개인 향수로 쓰거나 바디 용품으로 쓰는데요. 또 시트러스 향기가 너무 좋다고 하면 시트러스 블룸이나 아니면 시트러스 블리스나 요런 향기에 더해서 바디로 사용하시면 좋고요. 또 나무 향이나 좀 숲속 향이 좋다면 밸런스 오일이라든지 아니면 퍼 향기 요런 데에 추가하셔갖고 바디 용품으로 사용하시면 너무 좋고요. 따라서 본인의 선호도에 따라서 꽃향기, 시트러스 향기, 나무 향기 이렇게 다양하게 사용을 하시는데 이 바닐라 향기를 더해서 쓰시면 훨씬 더 잔향이 오래 남고 더 깊은 그런 향을 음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바닐라 요즘 라떼 많이 드시잖아요. 달달구리 많이 땡기실 때. 근데 요거는 건강한 바닐라 라떼를 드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주로 이제 바닐라 라떼에는 많은 설탕이 함유가 되어 있는데 바닐라 향기를 느끼고 싶다면 건강하게 꼭 커피에 이 바닐라를 한 방울 떨어뜨려 가지고 저으신 다음에 드시면 정말 고급진 바닐라 라떼를 드실 수가 있습니다.
마다가스카르 바닐라는 5ml, 이 작고 귀여운 이 병에 출시가 되어 있고요. 가격은 51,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 5ml 오일 한 병에는 바닐라 오일 100방울이 함유가 되어 있습니다. 혹시나 베이킹을 하시는 분들은 이제 바닐라 추출물이라는 형태의 바닐라 제품을 많이 보실 텐데요. 그거는 향을 맡으면 그 바닐라 향이 강하게 훅 하고 이렇게 올라오거든요. 왜냐하면 그 성분 안에는 알코올 함량이 훨씬 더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알코올이 휘발이 되면서 이게 굉장히 가벼운 향으로 훅 하고 날라와요. 그래서 그 추출물하고 이 absolute 이 바닐라 오일하고 두 개의 향기를 비교를 하면 추출물은 정말 강하게 훅 치고 올라오고요. 얘는 은은하게 되게 깊은 바닐라 향이 느껴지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진짜 향기를 사용할 수 있다라는 좋은 장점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도테라 이 오일 많이 사용해 보시고요. 도테라 제품은 질병의 예방이나 치료를 목적으로 하는 의약품이 아니다라는 점 다시 안내드리고요. 그리고 오일 사용 시에는 충분한 수분 섭취를 했을 때 훨씬 더 좋은 시너지 효과가 있고요. 피부 도포 시에는 혹시라도 민감성 피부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캐리어 오일과 희석 사용을 권장드립니다. 그러면 이 바닐라 오일에 대한 사용법 카드와 레시피는요. 자유그룹의 아로마 족보책 16번을 보시면 자세히 안내가 되어 있고요. 또 그 외에 이렇게 바닐라 diffusing 카드라든지 아니면 바닐라 레시피, 바디 오일을 만드는 레시피라든지 이런 거는 저희 톡방과 밴드에 업로드가 되니까요. 아직 우리 오마팀과 자유그룹에 조인하지 않으셨다면 저희와 저희 팀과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제품에 대한 궁금증이 있으시거나 구입 문의나 족보 책자에 대한 문의가 있으시면 더보기란을 통해서 연락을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주도 아주 향기로운 달콤한 한 주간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 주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